정상화, 정상화하자 악마가 말했습니다. 싫어, 절대 싫어. 리부트 더지가 말했습니다. 좋아, 정상화하자. 본섭 쌀슝이 말했습니다. 본섭 쌀슝이 머릿속 점점 아름다운 꽃밭이 되었습니다. 리부트 더지 유입 다 죽어서 배가 고파 견딜 수 없습니다. 본섭 쌀슝이 뉴비 유입될 거란 생각을 합니다. 설거지 시킬 생각에 벌써 배부릅니다. 그래서 본섭 쌀슝이 깨닫지 못했습니다. 유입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다시는 유입이 없는 말에서 본섭 쌀슝이 내려간 시세 보면서 엉엉 울면서 말합니다. 악마와 정상화하는 거 거래하지 말걸. 리부트 더지 배가 너무 고파서 죽을 지경입니다. 보스가 안 팔려 눈물을 뚝뚝 흘리며 말합니다. 본섭에 남아있을걸. 정상화, 정상화하자. 악마가 말했습니다.